오늘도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에게 그러한 공허함을 또 치유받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네, 오늘 주일학교 예배 사도신경으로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나시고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죄를 아멘.
아멘. 23장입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23장. 네, 23장. 네, 오늘 시와 지안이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담겨지길 소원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땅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인도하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저희들 모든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고 성령으로 예수께서 전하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그 말씀을 붙잡는 순간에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모든 인생을 관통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저희들 삶의 주관이 되시며 삶의 역사 되어서 저희들이 모든 삶 속에서 사단의 망대를 깨어나가며 하나님 망대를 세워나가는 전도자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렘넌트를 축복하사 하나님의 일을 이 세상에 널리 알리는 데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말씀 선포할 때 성령으로 그 말씀 받길 소원합니다. 방해하는 모든 사악한 사단의 망대는 깨어져 나가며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 말씀. 네, 함께 봉독하시면서 그 의미를 새겨보도록 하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으로 법이 죄와 사망의 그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말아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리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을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사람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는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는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죽을 몸도 살리시니라. 아멘.
예, 주보 뒷장을 한번 보시면은 네, 방금 우리가 주신 말씀의 뜻을 이제 간단히 전했습니다. 예, 인간의 죄, 이제 불신앙과 불순종이죠. 근데 이게 이 죄가 육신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죠.
아멘.
하나님의 영, 하나님을 거역한 거니까 영적인 거예요. 응? 그런데 인간이 율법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가지고 율법이 613가지래요. 요걸로 이 죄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야. 육신적인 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야. 그거 해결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해결 안 된다니까. 오히려 하지 마라, 해라라고 하는 것을 613가지를 행하다 보면은 제가 생각할 때 안 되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오래전에 율법 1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한 적이 있죠. 너무 많으니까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내가 뭘 했는데, 친구하고 뭘 했는데 그 율법에 어긋난 거야. 그래서 그 죄감에, 그 죄책감에 또 그냥 시달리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육신의 법이 망하게 한다 이거야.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이야기야, 이게 율법이라고 하는 게.
아멘.
예? 이걸로 해결이 안 된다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오케이? 그럼 뭘 해결한다고? 하나님의 방법이 뭐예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렇죠?
아멘.
창세기 3장 15절의 뜻이 하나님께서 해결할게 이런 뜻이에요. 뭘로? 그리스도로. 그런데 이 그리스도는 단어가 아니라 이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 계획이 뭔지 아세요? 이거를 깨버리는 거예요. 영적인 죄를 깨버리는 거예요. 영적인 죄, 불신앙과 불순종을 깨버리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회복한다 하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영을, 성령을 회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여러분에게 전해져 오는 이 죄가 어떻게 돼요? 해결되는 거예요. 내가 해결을 되는 게 아니고 율법이 해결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요거를 해결하실 거예요. 아멘? 지안아, 예수 그리스도가 요걸 해결할 거예요. 알았습니까? 어?
아멘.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재창조라고 그래요. 재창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던 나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회복시켜, 하나님 자녀로 회복시켰다. 그래서 다시 창조하셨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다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 시우야, 믿죠? 박시우 믿죠? 네? 네. 그러시면서 무슨 축복을 따라할까요? With. 위도가 아니라 with. 함께 예, 계십니다. 성령으로. 아멘. 임마누엘 하세요. 함께 계시면서 당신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것을 어떻게 돼요? 성취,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세요. 이해됩니까? 예. 성령으로 생각, 마음을 치유하시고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믿음.
아멘. 하늘 보좌의 권세와 권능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주변의 사람과 사건과 일을 하나님 뜻에 따라서 이루시는 거예요. 요거를 믿을 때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이루시는 게 눈에 안 보인다고요. 아멘? 이야, 하나가 돼버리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 운행하시는 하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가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Oneness.
Oneness.
예. 이 여정 속에 살고 있는 여러분, 진짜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진짜로 축복해요. 예. 이 세상 일로 휘둘려요? 그런데 우리 이러한 축복이 있다는 것, 예? 1초라도 1분이라도, 예? 그 축복을 우리가 온몸으로 온 영혼으로 느낄 때 너무나 행복하지 않습니까?
아멘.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 당장 지금 죽기 직전이라도 이거를 확인하면서 죽는 게 진짜 최고의 축복이에요. 안 그래요? 네. 자, 오늘 질문부터 할게요. 왜 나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전도자로 사용하시려고 하실까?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이 직접, 예? 예. 그 살릴 분에게 하셔서 그 생각 마음을 바뀌시고 불신앙을 이렇게 치유하시고 하면 될 텐데 그게 더 정확하지 않겠어요? 근데 왜 나를 전도자로 쓰시겠다는 걸까? 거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나님께서는 전도자를 성령과 말씀으로 치유하십니다. 치유 뜻은 말씀드렸죠? 불신앙, 불순종을 믿음으로, 순종으로 바꾸시는 걸 치유라고 그래요. 그래서 불신앙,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지 못하는 것, 그거를 믿음으로 바꿔주셔요. 아, 이루시는구나. 아, 오늘도 이루시고 내일도 이루실 것이다.
몇 년 후에도 이룰 것이다 라는 확신이 쓰는 거야. 이삭 알았어요?
아멘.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강단에서 목사님을 주신 말씀이 이루어진다니까 믿어봐. 그러면 성취돼. 아멘?
아멘.
네. 그 다음에 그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 그 말씀 따라 제가 살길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번 해봐요. 아멘? 예.
아멘.
목사님이 어떤 말씀 딱 선포할 때, 아! 저 말씀 나에게 성취되길 바랍니다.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해봐요. 그 다음에 사탄의 망대가 그 순간에 깨지는 거야. 그 믿음을 딱 고백하는 순간에 내 안에 또아리 틀고 있는 불신앙이 그 사탄의 망대가 깨어지는 거야. 예? 딱 깨어지는 거야. 그것이 이 마음속에서 확, 예? 확 느껴 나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배 축복이 그게 막 순간순간 오는 거야. 막 확 확하게. 아멘?
아멘.
육신이 깨달아요. 공빈수 육신이 깨달아.
아멘.
모든 세포들이, 모든 신경과 뇌세포들이 그걸 깨닫는 거예요. 와. 그래서 육신의 병도 낫는다는 이야기가.
아멘.
예배 중에 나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집니다. 자, 그러면 그 전도자가 뭐 하는 거예요? 증인이 되는 거죠.
아멘.
증인이 돼서 증언을 할 거 아니에요. 누구한테? 새 생명한테. 그렇죠? 그러면 예수께서 그 새 생명에게 구원의 축복을 이루시는 겁니다.
아멘.
알았어요? 예, 원죄를 취해 주시고 사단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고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가 치유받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치유하고 계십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잖아요. 그죠? 그죠? 치유받을 때마다 예배에서 막 감사 감격이 올 때마다, 아, 오늘도 하나님이 저를 치유하신 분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영광 드리잖아요. 그런데 새 생명이 또 어떻게 되냐? 하나님에게 감사드리는. 자, 그러면 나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고 새 생명으로부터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정성을 쏟을 때 그 사람이, 예? 그 사람이 나한테 고맙습니다라고 할 때 내 기분이 어때요? 좋죠? 좋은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재창조 구원하시면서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저를 재창조하셨군요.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 영광을 받길 원하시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뭐라냐? 그 아래 나오죠? 하나님 나오죠? 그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삶 속에서 전도자로 영화롭게 해요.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뭐냐? 이거 쉽게 얘기해요. 와, 대단하네. 저 믿음 좋다. 어? 영화롭게 합니다. 그러면 그 영화롭게 하시는 분이 누구라고? 하나님이에요. 어? 그러면 그 영화롭게 된 내가 뭘 해야 된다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이게 바로 뭐냐면 원네스의 축복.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아멘.
이게 처음 창조된 인간의 모습이었었어요. 인간의 처음의 모습. 하나님과 소통되는 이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예. 자칫 착각할 수가 있어요. 불신앙의 체질 때문에. 예. 뭐가 찾아와요? 우리에게 문제가 찾아옵니다. 이상하다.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받드는데 왜 이러한 문제가 올까? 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내 착각이죠.
아멘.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에 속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아시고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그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렇죠? 지난 강단에 욥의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욥은 자기 나름대로 잘 모신다라고 했지만, 그렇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사람이 주는 돌리는 영광은 그 영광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내가 내 나름대로 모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그죠? 네. 하나님은 그러한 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소통하는 그 중에 그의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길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우리가 착각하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을 제대로 집중해라 라고 하는 신호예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를 통해서 뭐야? 하나님께 집중하라. 내가 집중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라고 하냐? 마태복음 6장 33, 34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내일을 위하여
더할 것이니라. 염려하지 말라.
내일을
내일을 염려할 것이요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리라.
훗날의 족하니라. 염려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에서 오는 거다. 이겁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는 염려, 그죠? 불신앙이다! 라고 선포하시고, 예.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깨어버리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아멘, 강단의 말씀대로 성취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혜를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그죠? 사탄의 망대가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나라. 예, 그것을 먼저 이루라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하십니다. 그게 사도행전 1장 1절, 오직 그리스도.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가 되라. 3절 하나님 나라, 말씀드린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바라시고, 8절 증인이 되라. 아멘. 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리스도의 구원을 삶 현장에 이루고 계십니다. 지금도. 아멘.
아멘.
성령과 말씀으로 불신앙, 불순종을 치유하세요. 그래서 딱 치유되었다라고 하실 때 내가 드디어 증인으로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치유받은 자녀가 하나님의 증인이 되고, 요거 반드시 이러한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이러한 고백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최고의 축복은 뭐냐? 믿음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며 저와 동화 같이 되시는 그러한 은혜가 최고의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매일 24시간 임마누엘
최고 응답을 누리도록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모든 일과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복음으로 언제나 저희를 인도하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찬양하십니다. 497. 497. 잠깐, 죄송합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인데 몇 장이죠? 402장? 405장. 405장. 405예요. 405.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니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깊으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깊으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눈고 찬미소리
외치고 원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 팔에 아래 안기세. 주의 팔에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